역도에서 순간 폭발력의 비밀, 그 중심에는 일산화질소 NO가 있습니다. 일산화질소는 우리 몸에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역도 훈련 중 NO가 증가하면 근육으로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이 전달됩니다. 이 덕분에 근섬유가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고 순간적인 폭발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무거운 바벨을 들면 근육에는 미세한 손상이 생깁니다. NO는 혈류를 촉진해 젖산과 노폐물 배출을 빠르게 하고 회복 속도를 높입니다. 결과적으로 다음 세트에 더 강하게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역도에서 힘을 더 끌어내는 것은 근육만이 아닙니다. 혈관을 열고 에너지를 신속히 공급하는 분자, 일산화질소 NO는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요? 유산소 운동, 비트나 시금치 섭취가 자연스럽게 NO 생성을 도와줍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일산화질소 생성이 줄어듭니다. 만약 일산화질소를 물처럼 간편하게 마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 해답을 엔오월드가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